69번 문제 시작해 볼게요. 자, A번을 갈게요. Although하고 despite의 차이점은 역시 다 아시겠지만 although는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접속사가 되고요. 뒤 주어하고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. 반면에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같은 뜻이지만 얘는 전치사로 태어난 놈이죠. 그래서 뒤에 명사만 나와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닙니다. 갑니다. The sense가 감각이라는 뜻인데 이 감각은 추상명사적 개념이 되겠죠. 그래서 잠깐 정리를 할 거는요. 이건 여러분들의 뭐 꿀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추상명사 뒤에는요. that이 나오는 거는 거의 90% 이상이 동격의 접속사입니다. 그냥 예상하세요. 왜냐하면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. 이 추상명사에 대해서 부연 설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내가 어떤 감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부연 설명이란 거는 완벽한 문장으로 부연 설명을 해야지 불완전한 문장으로 부연 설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that은 동격의 접속사로 보면 nature, 자연은요, 여전히 prevails에서 압도적입니다라는 뜻이거든요. 압도적이다라는 감각에도 불구하고 케이프타운과 프레토리아하고 and 요한네스버그는 좀 잘못 나왔어요. 원래는 A and 안 씁니다. A, B, and C 이렇게 쓰는데 얘는 and를 썼어요. 좀 특이하네요. 여하튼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됩니다. 그래서 케이프타운과 프레토리아와 and 요하네스버그는 sophisticated 하면 고상한이라는 뜻이고요. 학식 있는 이런 뜻이 되고요. 되게 품위 있는 이런 뜻입니다. 품위가 있고 전 세계적 클래스를 갖고 있는 도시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despite로 가셔야 됩니다. B번 갑니다. 제가 B번 팁 어떻게 드렸죠? The sense가 나오네. I always have the sense when I'm in South Africa에서 내가 남아메리카에 있을 때 역시 얘는 부사절이 됩니다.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얘는 부사절에서는 네, 문장 성분에서 지워주고 난 다음에 봐야 됩니다. 그러면 제가 the sense를 뭐라고 그랬어요? 추상명사라고 그랬죠. 그럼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맞는지 봐. 사람들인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다. 단지 자랑스러워한다라는 완벽한 문장이 되죠. 그래서 이 that은 여기서 내가 설명했던 동격의 접속사를 그대로 썼습니다. 됐죠? B번 됐고 C번은 잘 보세요. Since는 부사절밖에 못 끌어요. 뜻은 뭐뭐한 이래로라는 뜻도 되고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뜻 두 개로 해석이 되고요. Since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는 부사절이 나오면 부사절은 문장 성분에 포함이 안 되죠. 그러니까 반드시 뒤에 커마를 찍고 주어하고 동사인 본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. 얘를 주절이라고 얘기합니다. 얘를 주절이라고 얘기하고 얘를 부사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
반면에 whether는 두 가지로 쓰입니다. 하나는 접속사로 쓰입니다. Whether he comes or not. 그가 오든지 안 오든지 간에 그것은 is not important. 중요한 건 아니다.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whether절 전체가 명사절로 쓰였고요. 얘가 주어가 되겠죠. 그래서 뒤에 동사가 나왔습니다. Whether he comes or not is not important. 중요한 건 아닙니다. 두 번째로는 얘가 부사절로도 쓰입니다. 부사절로 쓰일 때는 똑같이 써봅니다. Whether he comes or not. 그가 오던지 안 오던지 간에 그것은 I don't care. 나는 관심 없어. 이렇게 해석이 돼서 뒤에 주어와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. 얘는. Whether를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Whether는 이렇게 명사절을 이끌 수도 있고 부사절을 이끌 수도 있다. 명사절을 이끌 수도 있고 부사절을 이끌 수도 있다. 이 문장을 보면 뒤에 or이 나왔죠? 그래서 일단은 whether로 가시고요. 그 다음에 they are이 주어 동사가 뒤에 나왔기 때문에 이 whether절은 무슨 절이다? 부사절로 빠졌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여기서는 whether절로 쓰면서 부사절로 써야 됩니다. 뒤에는 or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